예, 지난주 우리는 종교개혁의 첫 번째 원리인 오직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믿음이 무엇인가? 어떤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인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의 두 번째 원리인 오직 은혜를 중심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단어와 마찬가지로 은혜라는 단어도 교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는 말끝마다 은혜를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의미로 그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찬양대 찬양이 끝난 후 우리는 곧잘 은혜스러운 찬양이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저와 같은 설교자들이 가장 많이 듣고 싶어하는 말도 은혜라는 단어일 겁니다. 목사님, 오늘 설교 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 오늘 설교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 괜시레 기분이 좋아지고, 아, 내가 오늘 설교를 잘했나 보나 라고 하는 생각도 슬그머니 들어오곤 합니다. 저도 예배를 끝나고 제가 교우님들이 나오기 전에 저 앞에 서가려고 그냥 이쪽으로 내려가서 그 복도를 전설력을 다해서 뛰어갑니다. 몇 살까지 그렇게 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지금은 기운이 있어서 뛰어나가서 누구보다도 먼저 나가서 교우님들하고 이제 악수를 하는데요. 악수를 할 때 어떤 분들이 목사님 은혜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인사들을 많이 하세요. 어, 그럼 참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 오늘 설교 끝나고 다들 인사하시겠군요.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은혜스럽다, 설교가 은혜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간증 집회, 찬양 집회 혹은 부흥회 또는 기독교 방송에서 어떤 설교나 간증을 듣고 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교우, 교우 하나가 목사님에게 말합니다. 목사님, 오늘 설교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아, 기분이 좋은 목사가 묻습니다. 아, 그래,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아, 예, 목사님. 목사를, 목사님 설교를 듣고 있는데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질 뿐만 아니라 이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뜨거운 것이 올라왔습니다. 설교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럼 거기까지만 질문하지 목사님이 계속해서 질문을 합니다. 근데 어떤 내용이 가장 여러 성도님의 마음을 울리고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이 성도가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기억은 잘 안 나지만 하여간 눈물이 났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굉장히 은혜스러운 설교였습니다.
아, 이처럼 은혜라고 하는 말이 우리들 사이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상황을 조금 조심스럽게 관찰해 보면 우리는 한 가지 공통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거의 대부분의 경우 우리들의 감정 혹은 감성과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뭉클해졌다든지 혹은 눈물을 흘렸다든지 가슴 저 깊은 곳으로부터 뭔가 솟아나와서 가슴이 미어졌다든지 등 주로 감정적인 부분과 많이 연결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기독교적인 용어에 익숙하지 않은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감동 먹었습니다. 감동받았습니다. 라는 말로 표현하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다. 특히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어, 불법적인 일을 하게 됨으로써 발생하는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주 은혜롭게 하자라는 말을 사용하곤 합니다. 이 말은 많은 경우 사실 그 의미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법의 잣대만을 작용하지 말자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내에서 법을 적용할 때 법에 쓰여 있는 문자만을 적용할 것이 아니라 그 법이 말하고자 하는 정신에 관심을 가지면서 사람을 위하는 판단을 하는 것이 법 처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은혜롭게 하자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교회 내에서 그리고 교우들 가운데 사용하는 은혜롭게 하자는 것은 이렇게 인간을 위하는 법 적용보다는 그냥 시끄럽게 하지 말고 넘어가자 혹은 덮고 가자라고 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말을, 이 경우를 기독교 용어에 익숙하지 않은 일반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넘어가자, 그냥 덮자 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은혜라는 단어의 사용은 우리 교회 생활에서 크게 이 두 가지 경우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그렇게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은혜라고 하는 그 단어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입니까? 특별히 성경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종교개혁자들이 개신교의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로 말했던 오직 은혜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들이 사용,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은혜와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본래 성경적인 의미의 은혜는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구약의 경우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은혜의 히브리 원어는 헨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헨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경건한 자, 고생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은총들을 의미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헨이라고 하는 단어, 이 헨이라고 하는 단어가 오늘 이 창세기 육 장 팔 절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할 때 이 은혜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헨은 하나님의 용서하심, 인자함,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경우에 와서는 신약에서는 은혜를 뜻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여러분들이 익숙한 단어입니다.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카리스에서 나온 단어가 뭘까요? 카리스마. 야, 저 사람 카리스마 있어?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는 그리스 사람들이, 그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가장 좋아했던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 카리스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매력적이다, 아름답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리스마 있는 사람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죠. 카리스마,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그 후 그리스도인들은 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를 무슨 뜻으로 사용하기 시작했냐면 선물이라는 뜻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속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이라는 뜻으로 이 카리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특별히 이 단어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이 바울에 의하면 이 카리스라고 하는 은혜는 죄인에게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연유로, 연유로 바울은 그의 서신서 마지막을 대부분 하나님의 아버지와 우리 주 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카리스입니다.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베풀어주는 사랑과 자비를 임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감정이나 감성 혹은 우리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선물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그 은혜의 사용, 우리들의 사용은 성경적 의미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런 경우에는 은혜 받았습니다 보다는 감동했습니다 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오히려 더 적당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단어를 사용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오늘 설교 끝나고 예배 드릴 때, 아, 저 인사할 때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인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하여튼 그 첫 번째 그 우리가 많이 사용하던 은혜라는 그 말은 감동이라는 말로 얼마든지 대치되어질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면 진정한 의미의 성경적 의미에서 그리고 종교 개혁가들이 회복시키려고 했던 오직 은혜라고 하는 구호를 통하여 회복시키려고 했던 그 원리는 무엇입니까? 무엇보다도 첫 번째 원리는 하나님이, 은혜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유와 조건 없이 베푸시는 사랑임을 회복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창세기를 살펴봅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육 장 팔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여러분, 오늘, 오늘의, 오늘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들의 감정이 생겨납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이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이 땅 위의 인간들에게 죽음의 벌을 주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생명들을 멸망하려고 계획을 하십니다. 얼마나 엄청난 위기입니까? 성경은 이 모든 생명들을 쓸어버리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결정이 얼마나 견고한 결정이었는가를 강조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 세계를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다 두 번이나 말하고 탄식하셨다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이 후회하셨다, 탄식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은 그만큼 이 생명을 쓸어버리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결정이 굳건한 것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기입니다. 숨이 막혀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 사람들의 심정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숨이 가쁘고 숨이 막혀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숨 막히는 위기가 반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노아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상황이 등장합니다. 웬일인가요? 심판과 멸망, 쓸어버리겠다라고 하는 그 무시무시한 단어들이 범람하고 있는 이 숨막히는 상황에서 느닷없이 은혜, 헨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류의 멸망의 위기에 숨가쁜 상황에서 은혜라고 하는 단어의 등장으로 인하여 그 멸망의 위기 앞에서 숨 몰아쉬던 가쁜 숨을 잠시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은혜라고 하는 단어에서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은혜라는 다, 단어의 느닷없는 등장이 이 생의 위기를 순식간에 반전시킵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질문이 시작됩니다. 아니, 왜 갑자기 은혜가 등장하는 거지? 무슨 이유에 갑자기 은혜가 등장하는 것이 것이지? 은혜가 갑자기 등장하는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등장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유와 조건 없는 베품에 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계를 멸망하려고 하셨다가 갑자기 노아로 상징되는 인간들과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을 베푸십니다. 성경 기록자가 말, 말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이유 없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을 요구함이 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임을 밝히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의 변덕이 아닙니다. 이렇게 죽이려다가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변덕이, 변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이 세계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의 표현입니다. 그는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은혜입니다. 선물로 아무 대가 없이 아무런 조건을 요구하지도 않은 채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사랑, 그것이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웃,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들의 이웃들을 사랑하기 위해 먼저 이웃들에게 조건을 요구합니다. 용서했다고 빌어라. 너의 잘못을 먼저 네가 인정해라.
그리고 말로 하든지 뭐 하든지 나한테 사과해라. 그러면 내가 무엇이든지 너를 용서해 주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늘 사랑의 이유와 사랑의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충분한 조건과 이유로 인한 자비와 사랑과 긍휼을 베푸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은혜가 아닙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자기가 사랑받을 만한 아무런 조건도 이유도 없고 자격도 없는 자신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입게 된 것은 순전한 하나님의 조건과 이유 없는 사랑에 의한 것임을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 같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베푸심으로서의 은혜를 아가페 사랑과 동일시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여기서 사랑은 아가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아직 회개하기 이전에 자기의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을 때, 아직도 죄인의 상태에 머무르고 있을 때 하나님이 바울을 사랑하셨던 것을 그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은혜는 이처럼 조건과 이유 없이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때 은혜를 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교우 관계에서도 서로가 서로를 조건 없이 이유 없이 사랑하게 될 때 우리의 공동체는 진정한 의미에서 은혜의 공동체라고 말씀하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종교 개혁가들이 오백 년 전 회복하고자 했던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이유와 조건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구원이었습니다. 교회 혹은 어떤 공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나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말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조건과 이유를 묻지 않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면 오늘 우리들도 이유와 조건 없는 사랑과 긍휼, 다시 말하면 은혜를 우리 이웃들에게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로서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우리의 공동체를 진정한 의미의 은혜로 공동체로 만들어 갑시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이 공동, 은혜의 공동체 속에서 나는 날마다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두 번째로 성경의 은혜의 의미는 그것이 순전히 그리고 오직 하나님에 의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물을 받을 만한 자격이나 공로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주시, 구원이 주어지는 것은 순전히 하나님에 의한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이 일어나던 십육 세기 당시 중세의 가톨릭 교회는 면죄부 판매 등을 통하여 구원을 하나님에 의한 것이 아니라 교회와 아니면 어떤 특정한 행위에 의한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구원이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과 인간이 협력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아니, 어떤 경우에는 교회가 구원의 중간 매개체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구원은 순전히 하나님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은 교회에 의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기도 했지요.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고 감독 없이는 교회가 없다라고 하는 교리를 강화합니다. 그 교리의 강화로 인하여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교회가 갖게 되는 위치와 권력은 실로 막강해졌습니다. 그 권력을 가지고 중세의 가톨릭 교회는 백성들을 완벽하게 지배했습니다. 교회에 의한 구원을 설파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설파로 말미암아 교회는 어느 순간 하나님을 밀어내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교회가 자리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것의 중심이었고 모든 것은 교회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에 의한 것은 없었습니다. 아니, 하나님도 당시에 교회에 의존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어져서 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시는 은혜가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백 년 전에 개혁가들은 외쳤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 교회에 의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 의한 것이 아니라 구원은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하나님에 의한 것임을 부저, 어, 부르짖었습니다. 믿는 이들의 삶은 교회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오직 교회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던 교회의 시대를 종말을 선언하고, 개혁가들은 오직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은혜의 시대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오늘의 신약 본문인 에베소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다고 바울은 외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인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 그 이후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에 의한 삶입니다. 나의 나된 것, 나의 공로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베푸심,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내가 이 땅 위에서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것, 나의 나된 것 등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한 것이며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은혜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내가 나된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뒤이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종교개혁가들이 외친 오직 은혜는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그러기에 오직 은혜의 원리를 깨달은 사람은 겸손한 삶을 살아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의 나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종교개혁의 두 번째 원리인 오직 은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이유 없고 조건 없으신 그 사랑, 그 은혜와 오직 하나님에 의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다시 말하면 오직 은혜로 인한 구원의 감격을 되새겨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구원을 얻게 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나의 나됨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 전 세상을 떠난 찬양곡 작곡가 신상우 씨의 작품 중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 여러분들에게 이 곡을, 곡을 들려드릴 것입니다. 이 곡을 들으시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합시다. 하나님의 은혜, 오직 은혜만이 우리를 살게 해줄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